물적 자본은 일종의 소모품이므로 사용할수록 마모되어 경제적 가치가 감소하는 경우가 많지만 사회적 자본은 사용할수록 그 집단에 축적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퍼트넘의 사회적 자본 이론에서는 수평적 네트워크가 활성화되면 호혜성과 신뢰도 증진되어 집단 구성원의 협력이 강화된다는 점을 강조한다. 그리고 그는 이탈리아에 대한 연구를 통해 사회적 자본의 장점을 실증적으로 제시하려 노력했다. 하지만 수평적 네트워크가 호혜성과 신뢰를 항상 증진하는 것일까? 먼저 사회학자 뉴턴의 지적처럼 수평적 네트워크 하에서 공공의 이익보다 개별 집단의 이익을 우선적으로 추구할 경우 갈등 조정이 더 어려워질 수 있다. 북아일랜드에서 카톨릭과 개신교를 중심으로 한 수평적 네트워크 간의 충돌은 오히려 호혜성의 결여로 사회의 갈등이 심화된 사례이다. 게다가 수평적 네트워크의 구성원 누군가가 자신에게 돌아오는 혜택이 불균형하다고 여긴다면 신뢰 수준이 낮아질 수 있고 이는 분열을 야기할 수 있다. 퍼트넘은 20세기 이탈리아에서 자치제도를 실시했을 때 나타난 남북 간의 차이가 12세기부터 형성된 두 지역 간의 시민적 전통 차이에 기인한 것으로 보았다. 하지만 이는 논리적 비약일 수 있는데 12세기 당시는 공화제라기보다는 군주적 귀족제에 가까워 현대적 의미의 수평적 네트워크 형태는 거의 존재하지 않았다. 따라서 중세 이탈리아 시기의 시민적 전통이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으로는 오늘날 의미하는 시민 정치 문화와는 달랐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 또한 그는 이탈리아 북부를 언급하면서 사회적 자본의 축적은 단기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였다. 하지만 이는 독립한 지 얼마 되지 않는 신생국가를 구성하는 시민들은 그 사회 또는 국가 발전을 위한 협력의 가능성이 낮다는 논리로 귀결된다는 점에서 비판의 여지가 있다.